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온몸이 뻐근하고 허리가 욱신거려서 오늘 하루도 벌써 시작부터 힘드네 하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경험, 우리 나이 또래라면 하루 이틀이 아니라 거의 매일 있는 일입니다. 저만 해도 아침마다 이불 속에서 벌떡 일어나려다가 허리 잡고 한참을 버티는 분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들어보면 다들 비슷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손목이 뻐근해서 커피포트를 드는 것조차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어가지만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아침 통증에는 여러 원인이 있고 조금만 관리하면 훨씬 가벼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그 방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 전 아직도 100세 가족이 아니시라면 구독, 좋아요 하셔서 건강한 노년 생활 함께 만들어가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아침에 몸이 쑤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밤새 누워있으면 혈액이 한쪽으로 몰리거나 근육과 관절로 충분히 흐르지 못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근육량도 줄어들어서 몸이 회복되는 속도가 느려지죠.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 성인의 65% 이상이 아침 기상 직후 전신 통증이나 관절 뻣뻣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한류마티스학회 조사 결과 중년 이후 아침 통증을 경험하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라고 하니 이게 나만 겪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 조금 위안이 되죠. 그리고 관절 강직도 큰 원인입니다. 무릎, 허리, 손목 같은 관절은 밤새 가만히 있으면 관절액 순환이 줄어 딱딱하게 굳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기름칠 안 된 기계처럼 뻣뻣하고 통증이 느껴지는 거예요. 일본 도쿄대 연구팀은 60대 이상 노인 200명을 대상으로 아침 스트레칭 효과를 조사했는데 매일 10분씩 침대 위에서 가볍게 움직인 그룹은 통증이 35% 줄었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죠. 수면 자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높은 베개를 쓰거나 옆으로만 누워 오래 자거나 다리를 꼬고 자면 특정 부위에 압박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목과 허리, 어깨가 욱신거리는 것도 이 때문이에요. 게다가 수면의 질이 좋지 않으면 몸이 충분히 회복되지 못합니다. 국내 연구에서 60대 이상 중 절반 이상이 수면 무호흡증이나 잦은 뒤척임 같은 수면 장애를 겪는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근육과 관절이 더 뻐근하게 느껴집니다. 만성질환 역시 무시할 수 없어요. 당뇨, 고혈압, 갑상선 질환 등이 있으면 혈관과 신경이 약해지고 그 결과 아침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혈액순환 장애로 손발 저림이 아침에 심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아침 통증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말고 몸이 보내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아침 통증과 뻣뻣함을 줄일 수 있을까요? 먼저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부터 시작합시다. 바로 기상 직후 물 한 잔입니다. 밤새 탈수된 몸에 수분을 공급하면 혈액 점도가 낮아지고 장과 근육에도 산소가 원활히 공급됩니다. 일본 도쿄대 연구에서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을 마신 그룹은 혈압과 혈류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은 침대 위에서 하는 3단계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손가락과 발가락을 꼼지락거려 혈액과 림프 순환을 자극하세요. 그 다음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겨 허리와 골반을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상체를 좌우로 비틀어 척추를 자극해주면 혈액순환과 근육 긴장이 동시에 완화됩니다. 이렇게 3분 정도만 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일어나기 전과 후 차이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발 털기 운동도 추천합니다. 누운 채로 손과 발을 들어 1분에서 2분 가볍게 털어주면 말초 혈류가 개선되고 근육과 관절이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미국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서도 손발을 움직이고 털어주는 동작이 혈류를 활성화해 아침 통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여기에 심호흡까지 곁들이면 더 좋습니다. 자면서 얕은 호흡을 하다 보면 산소가 부족해 몸이 더 무겁고 뻣뻣하게 느껴지거든요. 침대에 앉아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심호흡을 5에서 10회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고 근육 긴장이 풀리면서 통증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 늦은 시간 과식이나 술을 마시면 염증 반응이 생겨 아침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잠들기 전 가볍게 스트레칭하거나 따뜻한 물로 족욕이나 샤워를 하면 근육이 풀리고 아침에 훨씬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침 식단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트밀에 견과류와 제철 과일, 그리고 고등어나 연어 같은 오메가3가 풍부한 단백질을 곁들여 보세요. 혈액순환과 근육 회복에 도움을 주고 에너지도 오래 지속됩니다. 반대로 늦은 저녁에 기름진 음식이나 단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염증과 피로가 쌓여 아침이 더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만 해서는 효과가 금방 나타나지 않아요. 기상 직후 물 한 잔, 침대 위 스트레칭, 손발 털기, 심호흡, 아침 햇살 쐬기, 올바른 아침 식사까지 매일 반복하는 습관이야말로 아침 통증을 줄이는 지름길입니다. 실제로 일본 노년의학회 보고서에서는 60대 이상 노인이 아침에 10분씩 스트레칭을 3개월 동안 꾸준히 했더니 아침 통증이 평균 35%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공감 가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60대 후반 김어르신은 처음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해서 화장실 가는 데만 10분 이상 걸리셨다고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지쳐버리니 자연스레 외출도 줄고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아침 루틴을 바꾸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매일 기상 직후 물 한 잔, 침대 위 스트레칭, 손발 털기, 심호흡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불과 2달 만에 아침에 훨씬 가볍게 일어나고 지금은 공원 산책까지 나가신다고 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아침마다 몸이 쑤시고 뻣뻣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물 한 잔, 3분 스트레칭, 손발 털기, 심호흡, 햇살 쐬기, 아침 식단까지 꾸준히 습관화하면 아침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마다 어디가 가장 쑤시나요? 허리? 무릎? 어깨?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과도 좋은 팁을 나누고 서로 격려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실천해 50대 이후에도 아침이 즐거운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곁에 동반자 100세 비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뵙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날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